안녕하세요. 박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건강한 기름으로 알고 있는 올리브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다들 한 번쯤 샐러드 위에 뿌리거나 요리 마무리에 한 스푼 올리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시죠? 그만큼 올리브유는 요즘 건강식단의 필수품처럼 여겨지고 있는데요. 정말로 그렇게까지 건강에 좋은 걸까요? 먼저 올리브유는 어떤 기름일까요? 올리브유는 올리브 열매에서 짜낸 식물성 기름입니다. 여기서 퀴즈! 가장 건강한 형태의 올리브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화학 처리를 하지 않고 오직 물리적인 방식으로만 짜낸 최고급 기름으로 풍부한 항산화 성분과 고유한 향미를 가지고 있어 가장 건강에 좋은 형태로 평가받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지중해 지역 사람들은 이 올리브유를 약처럼, 음식처럼, 피부 보습제로 다양하게 써왔습니다. 그 전통이 현대에도 이어지면서 세계보건기구나 유럽식품기구에서도 올리브유를 건강한 식단의 핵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리브유가 도움되는 대표 건강 효과 5가지. 1. 심장을 지키는 대표 식품입니다. 올리브유의 가장 대표적인 장점은 심혈관 건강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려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 덕분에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이 건강한 식단으로 꼽히는 이유도 바로 이 올리브유의 존재 덕분입니다. 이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막는 항산화의 힘이 있습니다. 올리브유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도와주고 만성 염증을 완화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은 천연 진통제처럼 작용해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항산화 작용은 노화 속도를 늦추고 각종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는 거죠. 3. 당뇨 관리에도 긍정적인 기름입니다. 올리브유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인슐린의 민감도를 높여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특히 고탄수화물 식단을 먹을 때 올리브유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덜 급격하게 오르기 때문에 당뇨 예방에도 유익하다고 볼 수 있죠. 4. 소화 건강에도 좋아요. 올리브유는 위장 기능을 부드럽게 해줘서 소화에 부담이 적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한 스푼씩 먹는 습관은 변비나 장 기능 저하를 겪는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주의할 점은 꼭 있습니다. 1. 칼로리가 높습니다. 올리브유는 한 스푼에 약 120칼로리로 생각보다 열량이 꽤 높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무심코 많이 먹다 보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하루 한 스푼 정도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2. 고온에 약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낮아 고온 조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즉, 튀김이나 센 불볶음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 마무리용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올리브유가 건강에 좋은 건 알겠는데 막상 요리에 활용하려고 하면 뭘 어떻게 먹어야 하지 하는 고민이 생기곤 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퀴즈. 올리브유와 가장 어울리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토마토입니다. 올리브유와 가장 잘 어울리는 식재료 중 하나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항산화 성분은 지용성 성분으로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4배에서 5배 증가합니다. 모짜렐라, 토마토, 바질, 올리브유로 만든 카프레제 샐러드로 드셔보세요. 영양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조합이죠. 그 외 올리브유와 궁합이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 시금치, 브로콜리 등 채소류입니다. 지용성 비타민인 A, D, E, K가 풍부한 채소들도 올리브유와 잘 어울립니다. 올리브유가 흡수를 도와 눈 건강, 피부 보호, 항산화 작용에 효과적입니다. 채소 샐러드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드레싱 등으로 활용해보면 건강하게 채소를 즐길 수 있습니다. 3. 생선. 등푸른 생선과 올리브유는 둘 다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이 풍부한 식재료로 올리브유의 풍미가 비린 맛을 잡아주고 생선의 오메가3와 올리브유의 불포화 지방이 혈관 건강을 두 배로 좋게 만듭니다. 이처럼 올리브유는 단독으로도 훌륭하지만 영양소 흡수를 높이고 맛을 살려주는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궁합이 좋은 재료들과 함께 섭취할 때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토마토, 채소, 생선, 통곡물, 치즈처럼 건강한 식재료들과 함께하면 올리브유의 가치를 더욱 실감할 수 있을 거예요. 올리브유는 품질 차이가 건강 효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식품이라서 잘 고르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좋은 올리브유를 고르는 7가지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1. 엑스트라 버진 표시 확인하기. 가장 품질이 좋은 올리브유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버진, 퓨어, 라이트는 정제되었거나 혼합된 제품일 수 있으니 구별하세요. 2. 유통기한보다 수확일 또는 병입일 확인하세요. 올리브유는 과일즙처럼 신선할수록 좋습니다. 병입일 또는 수확일이 최근일수록 품질이 더 좋습니다. 유통기한만 보지 말고 생산 연도 표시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3. 어두운 유리병에 담긴 제품 선택하셔야 해요. 올리브유는 햇빛과 산소, 열에 매우 약한 기름입니다.
투명한 병보다는 갈색이나 초록색 등 어두운 병에 담긴 제품이 산화를 덜 일으킵니다. 플라스틱 용기보다는 유리병이 더 안전합니다. 4. 산도 0.8% 이하인지 확인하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산도가 0.8% 이하여야 합니다. 병 라벨에 acidity 0.8% 이하 또는 low acidity라고 쓰여 있으면 신뢰할 수 있습니다. 5. DOP, PDO, PGI 등 품질 인증 마크 확인하세요. 유럽이나 지중해 국가들에서는 생산 지역과 방식에 따라 품질을 인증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DOP, PDO, PGI 이런 표시가 있는 제품은 지역 전통 방식으로 만든 고품질 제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6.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수입사를 선택하세요. 가짜 올리브유나 혼합유도 시장에 꽤 많습니다. 국내 정식 수입 통관을 거친 제품인지 확인하고 후기가 많고 평판이 좋은 브랜드를 선택하세요. 한국에서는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산 올리브유가 많이 유통됩니다. 올리브유는 빛, 공기, 열에 약하기 때문에 보관도 까다롭습니다. 뚜껑을 꼭 닫아서 보관하고 직사광선을 피해서 실온 15에서 20도에 보관하고 개봉 후 2에서 3개월 안에 소비하는 게 좋습니다. 올리브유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몸을 지키는 자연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어떤 기름을 선택하느냐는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좌우하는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그만큼 강력한 건강 자산입니다. 하지만 똑똑하게 고르고 적당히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식탁에도 올리브유 한 병을 슬기롭게 채워보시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